아, 일단 하찌형! 일단은 제가 좀 인사 좀 먼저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리니지M 유일하게 하나 남아있는 여성 스트리머입니다.
쪼리 속마 맞지 형 큰손이라던데 크크크 오늘 신나게 빨아보자. 난 이천조도 싹 빨아내.
정확하게 말할게요. 하찌형, 조금 싸가지 없어도 이건 말할게요. 하찌형 혹시 결혼하셨나요? 결혼을 하셨다고 하니까 저도 안 되는 걸 얘기할게요. 저도 막 머리 반사 그거는 안 합니다. 왜냐면 형이 만약에 결혼을 안 했다 이러면 그냥 혼인신고 도장 찍고 해볼까라는 생각을 잠시 했는데 앞머리 일자 되냐고요? 사랑의 앞머리요? 하찌형, 원래 선 리액션은 인터넷 방송에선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예요. 아유.
갑시다 가자.
은지야, 가위 갖고 와봐. 은지야! 일로 와봐. 앞머리 좀 잘라봐. 내가 내 손으로 못 자를 것 같아. 아니야, 아니야, 야, 은지야, 생각을 하고 자르는 거야. 야!
요 정도?
아니, 앞머리가 없잖아, 이거는!
어떡해! 야, 좀 길게?
아니, 야!
더 길게 요 정도? 여기다 맞출게. 어?
얼리선인 각 좋아요 그 정도요. 하이 한번 하시지요.
어... 얘 이거 어떡하지?
은지님 커트비.
은지야, 커트비까지.
가즈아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.
우리 고맙습니다. 아니, 근데 좀 괜찮은 것 같은데? 역시 예쁜 애들은 뭐래도 예쁘다니까. 쪼리 이번 생은 포기한 거냐며. 우리 방송 보고 있는 적대혈이 이거 자존감이 큰 거냐고 상실감이 큰 거냐고. 아니, 자꾸 보면 이제 적응돼서 귀여울걸?
눈가가 왜 이리 촉촉해졌냐 크크 정신승리 하려 하지 마라. 그냥 금융치료했다 생각해라.
계절 생겨서 유반하게서 나머지는 떡값입니다.
아이, 또 우리 오...
혼자 안 드린 것 같아서.
아, 하찌형이 또 떡값까지 오십만 원 고맙습니다. 그래, 이백만 원에 이 머리면. 형들, 품범 좋은 거 있으면 좀 보내주세요. 저 이제 야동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거든요. 품범 공유 받습니다. 카카오톡 구일공삼일공으로 우리 야한 동영상. 저는요, 그래도 어느 정도 스토리 있는 것을 좋아하거든요. 보내주세요. 아, 근데 자꾸 보면 귀여워. 자꾸 봐봐. 적응해, 이제. 아, 나 내일 모레 선 보러 가야 되는데. 이러고 가면 까이겠지? 아, 엄청 귀엽다고. 그래요. 그 이따금이면 그럼 저랑 사귀실? <laughs> 저랑 사귀실? 엄청 귀여우니까 어떡해. 저랑 한번 만나보실?
털수집한 것 중에 제일 맘에 듭니다. 자꾸 생각날 것 같네. 본인 모습 보러 한번 보시지요.
우리 또 하찌형이 또 십만 원 하면서 털 수집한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든다고. 야, 잠깐, 나 위에 옷 좀 갈아입고 올게. 어때, 예쁘지?
가오님 있냐고요? 가오나시티 바로 있죠. 두발 정리요? <laughs> 야, 가오형 방송 켜. 재밌겠다. 다 같이 뒤져보자 그냥. 화장을 좀 하면 예쁠 수도 있거든. 어. 기다려보세요. 제가 약간 꽃단장하고 스샷 찍을 시간 잠깐 드릴게요. 포토타임. 다들 스샷 타임. 하나, 둘, 셋. 찰칵. 제정신 아니네 이런데. 앞머리 이렇게 잘리고 제정신이겠냐? 어?
조키동무 남한에서의 임무는 모두 끝마친 것 같으니 북으로 돌아오시오. 이것이 마지막 지령이.
하긴 맞지. 맞아. 남남북녀라고 북쪽에 있는 여자들이 예쁘기는 해. 왁구 충격이네요 형님 이런데, 형 아이디가 수삼업인데 지금 내 왁구에 충격이라고요? 톡 봐봐. 이거 하면 레전드라고. 잠깐만 볼게. 우천 형 잠시만. 역시 역시 갓 우천. 아, 누가 누가 머리가 없기나 자랑 중인가요 혹시? 일 번 우천, 이 번 가오. 형들의 선택은? 아, 삼 번 초리요? 야, 나는 여기에 낄 정도의 짬은 안 되지 않냐? 근데 나는 여기에 낄 정도의 짬은 안 되지 않아? 그래도 나는 좀 귀여운 편 아닌가? 이 번은 인간이라고요. 와!
동생분하고 만난 거리셔요 가오님하고는 손절이.
가오 형은 손절이라고. 가오 형 빨리 잘못했다 해. 머리 어차피 다시 긴다. 형은 그래도 와이프라도 있지. 우리 하찌 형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오늘 은지랑 비싼 밥 먹을게요. 고기 먹자 은지야. 소고기. 어떤데? 와, 씨 뭐야 오늘 완전 개 이쁘다고요? 야, 나 진짜 예쁜가 오늘? 이봐 오늘 환해서 오늘 뭔가 좀 예뻐 보인다고. 야, 매니저 형도 그렇게 얘기하는데? 아니 솔직하게 말해봐요. 아니야, 솔직하게 말해서 오늘 블랙 안 할게. 오늘 블랙 안 할게요. 솔직하게 말해봐. 오늘 진짜 블랙 없어. 유봐! 안 예쁜 적이 있었냐? 조금 붕신 같긴 하지만 귀여워. 한번 해봐. 어려 보여서 좋음. 어린 게 최고임. 미모 미쳤다. 힙하게 한지민 닮았다. 야, 오늘 완전 다 예쁘다고 난린데?
내가 어디 정신병원에서 저렇게 머리에 꽃 달고 계시는 할머니를 봤는데.
누구야 지금? 할머니 천에. 스물두 세, 두 살이나 세 살 정도밖에 안. 아, 근데 스물두 살은 조금 그러네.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나이가 내가 열 살이나 어려 보이지는 않는데.
리니지 볼 방송 없다고 거짓말은 하지 맙시다.
아니 뭐가 거짓말이야. 이 형들은 진짜 솔직한 사람들이야. 시청자들 다 착해서 보기 좋네. 아, 근데 진짜 앞머리 어떡하지? 정신승리가 솔직히 안 돼, 씨발.
정신 승리가 안 돼. 네가 머리 묶고 거울 봐봐.
그럼 어떡해. 혼자서 정신승리라도 하면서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왜 도와주질 않아?
쪼세로이 크크크.
쪼세로이라니. 됐어, 오늘 예뻐. 그만해 이제. 쪼리야 다 오빠들이니까 귀엽다고 하지. 지 마루나나 여친이면 다 잘하고 보자고 한다고요. 실실 웃지 말라고요. <laughs> 씨발 실성했어. 웃음이 자꾸 나와. 나도 내 얼굴을 보는데 내가 그 머리가 마음에 드는 거라고 이게? 야 가오나시티 나 선보러 가는데 같이 가자. 어차피 깽판 날 거 그냥 우리 유튜브 각이나 뽑자. 어떤데? 개인 일 하고 있지. 와이 뭐야?
대만족 부대갈비 가셔라 은진입니다.
아 우리 또 하찌 형이 또 이십만 원 후원 우대갈비 먹으라고 형. 기분 좋게 갈게요. 모자도 안 쓰고 갔다 올게요. 머리에 근데 꽃은 빼고요. 하찌 업! 하찌 업! 형들 식사 챙겨 드시고요. 저는 오늘 여기까지 방송하고요. 이따가 저녁에 올 수 있으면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